안녕하세요. 다육이와 술래입니다. 밤에요. 지금 애들 약간 목말라 하여가지고 전부 다 전체적으로 물을 주고 저는 이제 서울집으로 내일은 가야 하니 또 일주일 동안 한 또 2주 정도는 못 올 것 같아 가지고 물을 주고 가려고 합니다. 수요일 날 비 소식은 있는데 그래도 비가 양이 얼마큼 되는지 많이 안 잡혀 있어서 전체적으로 그냥 물 한번 주고 시원하겠죠? 이제 물을 먹고 2주 동안에는 또 물을 못 주니 또 봄이 되면 물을 실컷 주는데 또 여름이 되면 물을 못 주지 않습니까? 그래서 반복적으로 한번 지나간 게 아니라 이제 물 속에까지 또 깊숙이까지 흡수되기 위해서는 좀 물을 줬다가 다시 또 한번 주고 탑식한 아이들도 화이트 그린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아무도 리가도 국화도 둥근잎 비치구이데이 미파 세잎복란 이쪽 거리들도 시원하게 또 물을 묻고 더 이제 햇빛에 달궈주고 좋아지겠죠. 큰 아이들은 관수해주고요. 작은 아이들은 전혀 안 주는 것보다 나으니까 여러 번 반복해서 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, 그리고 또 내일 모레 비 온다니까 이 정도만 줘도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다육이가 물을 많이 주면은 해롭지만 그래도 통풍이 잘 되고 하는 아이들은 충분히 물을 줘도 괜찮습니다. 백봉도 오늘은 이렇게 물을 주고 더 이제 물 먹은 아이들 예쁘죠? 더 싱그럽게 느껴집니다. 염자가 너무 예쁘게 됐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술래와 다육이었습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.